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책은 바로 스즈키 유이 작가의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입니다. 이 책 2025년 아쿠타가와 상을 수상했다는데 작가가 2001년생이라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젊은 작가의 패기와 고전의 깊이가 만났다고나 할까요? 주인공 도이치는 괴테 연구자인데 어느 날 홍차 티백에서 정체불명의 괴테 명언을 발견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혼동시키지 않고 혼연일체로 만든다. 뭔가 심오하면서도 끌리지 않나요? 이 문장의 출처를 찾기 위해 도이치는 탐색을 시작합니다. 이 소설의 매력은 뭐니 뭐니 해도 방대한 인문학적 지식을 어렵지 않게 풀어냈다는 점입니다. 괴테, 니체, 보르헤스. 이름만 들어도 머리가 아픈 분들 계시죠? 걱정 마세요. 스즈키 유이 작가는 이 어려운 내용들을 유머러스하게 녹여내서 지적인 즐거움과 소설적 재미를 동시에 선사합니다. 게다가 소설 속 인물들이 어딘가 서툴지만 너무나 사랑스러워요. 학문과 일상, 고전과 현대가 아름답게 어우러지는 모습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책 소개. 차세대 일본 문학을 가장 먼저 마주할 기회. 21세기 새로운 고전이 탄생하다. 저명한 괴테 연구가 도이치는 홍차 티백에서 출처 불명의 괴테 명언을 발견한다. 사랑은 모든 것을 혼동시키지 않고 혼연일체로 만든다. 평생 괴테를 연구한 그조차 본 적 없는 낯선 문장이지만 이상하게도 자신이 주장해온 이론을 완벽하게 요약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출처를 찾을 수 없는 말은 거짓인가 아니면 새로운 진실인가? 이 한 문장이 도이치의 삶을 뒤흔들기 시작한다.
저작을 스즈키 유이. 2001년 후쿠오카현에서 태어났다. 현재 세이난가쿠인 대학 외국어학연구과에서 영문학을 전공하는 대학원생이다. 연간 1000권의 책을 읽는 독서광으로 고전문학을 폭넓게 탐독해왔다. 어린 시절 후쿠시마로 이주한 후 동일본 대지진을 직접 경험하며 언어와 진실에 대한 깊은 관심을 품게 되어 초등학교 6학년 때 처음 소설을 쓴 것이 문학의 출발점이었다. 2024년 사람에게는 얼마나 많은 책이 필요한가로 제10회 하야시 후미코 문학상 가작을 수상하며 데뷔했다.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는 작가의 두 번째 작품이자 첫 장편 소설로 실제로 저자의 부모님 결혼기념일 식사 중 홍차 티백에 적힌 명언에서 영감을 받아 집필했다. 이 작품으로 제172회 아쿠타가와상을 수상하며 2000년대 이후에 태어난 작가로는 처음으로 아쿠타가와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다.
번역 이지수. 인물정보. 번역가 통역사 일본어. 무라카미 하루키의 책을 원서로 읽기 위해 일본어를 전공한 번역가. 가끔 에세이도 쓴다. 사노 요코의 사는 게 뭐라고 고레에다 히로카즈의 영화를 찍으며 생각한 것, 미야모토 테루의 생의 실루엣, 가와카미 미에코의 헤븐, 셀류 걸작선 사랑인 줄 알았는데. 부정맥, 온다 리쿠의 스프링 등 다수의 책을 우리말로 옮겼고 아무튼 하루키 우리는 올록볼록해 사랑하는 장면이 내게로 왔다 공저 읽는 사이공저 등을 썼다.
추천사. 신영철 문학평론가. 저자는 밝히지 않았지만 이 책의 후기엔 줄리언 반스의 플로베르의 앵무새 1984의 저자 노트를 차용한 대목이 있다.
이는 이 소설이 반세기 전 유행한 포스트모더니즘 소설에 제 뿌리를 두고 있음을, 특히 위대한 작가의 비밀을 탐구하는 외향을 취하면서 결국 인생 그 자체의 비밀을 성찰하는 소설들의 영향권 속에 있음을 보여준다. 흘러간 옛 노래처럼 보일 위험을 무릅쓰고 이 장르에 도전했다는 것은 오히려 이 젊은 작가가 가진 야망의 크기를 알려준다고 해야 할 것이다. 이 소설에서 교양과 지식의 광휘를 걷어낸 뒤에도 그 중심에 견고한 실천적 지혜 프로네시스가 버티고 있음을 보여줄 자신이 없다면 감히 착수할 수 없었을 소설이기 때문이다. 이 소설은 때론 앎이 삶을 소외시키곤 하는 학계를 배경으로 어떤 문장의 출처를 알아내는 것과 그 문장의 깊은 뜻을 살아내는 것은 다르다는 지혜를 노련하게 설파하는 파우스트의 새로운 버전이다. 그렇다고 아카데미를 비판하자고 쓴 건 아니고 진짜 삶이 무엇인지를 고민하자는 소설인데, 나는 더 나아가 읽고 쓰는 인간적 권리를 AI에 아웃소싱하는 이 자멸적 시대의 앎과 삶의 관계를 본질적으로 사유하자는 취지의 소설로도 읽고 싶다. 아쿠타가와상을 계획한 것보다 빨리 받아버린 덕분에 23세에 그 상을 받은 훌륭한 선배들과 공통점이 생긴 그의 운명이 예사롭게 보이지 않는다. 축하와 기대의 마음을 담아 이렇게 적어보기로 한다. 오에 겐자부로, 히라노 게이치로, 그리고 스즈키 유이. 은유 르포 작가. 명언 수집가인 내가 상상만 하던 작품이 도착했다. 이 소설은 명언으로 지은 집이다. 세계 문학에서 채집한 문장들이 잘 박힌 못처럼 이야기를 지탱하며 진리와 삶에 대한 심원한 물음을 길어올린다. 매력은 글이 젊다는 것. 모든 작가의 첫 책에만 들어있는 자기다움을 밀고 나가는 에너지가 배어있다. 압도적 지식과 오타쿠적 깊이는 매혹적이다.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는 삶의 공포에 맞서 좋은 문장을 저축하고 필사하는 이들에게 꼭 가봐야 할 명소가 될 것이다. 요시다 슈이치 소설가. 스물 남짓한 젊은 작가가 쓴 오래된 느낌의 소설에 왜 이토록 호감이 가는지 생각해보니 여기에는 기쁨이 쓰여있기 때문이었다. 무언가를 아는 것, 알고 싶어하는 것, 인간이 가진 그 근원적인 기쁨이 이 소설에 가득 차 있다. 시마다 마사히코 소설가. 문학 연구가 미스터리로 모험 활극으로 변형될 수 있음을 증명한 새로운 메타소설의 출현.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는 23세 대학원생 스즈키 유이의 첫 장편 소설로 2025년 제172회 아쿠타가와상을 수상했다. 일본 언론은 그를 움베르토 에코, 칼비노, 보르헤스에 견주며 일본 문학의 샛별이라 극찬했다. 20살 남짓한 청년이 쓴 이 작품에서는 고전문학의 풍부한 깊이와 신인만의 참신함이 동시에 느껴진다.
그 말은 장차 일본에서 괴테 전문가로 대성하리라는 뜻을 품고 있었던 당시의 도이치에게 묘하게 예언처럼 들렸고 이윽고 귀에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았다. 독일 사람은 말이야.
요한이 말했다. 명언을 인용할 때 그게 누구의 말인지 모르거나 실은 본인이 생각해낸 말일 때도 일단 괴테가 말하기를이라고 덧붙여도 왜냐하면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거든. 어쩌면 일단 언어화된 생각이나 힘이나 행위는 핀으로 꽂아 표본 상자에 가지런히 넣어둔 나비처럼 두 번 다시 날갯짓하지 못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다. Des WORT ERSTIRBT션 in the feather 말은 붓에 닿는 순간 죽어버린다. 아, 또다. 결국 난 모든 것을 말로 표현하지 않고서는 못 견디는 거야. 나비는 꽃들 사이를 이리저리 날아다니며 꽃가루를 옮기는 모습이 아름다운 건데. 하지만 태풍에는 반드시 눈이 있는 법. 모든 말은 실상 그 한 점을 향해 몰아칠 뿐이다. 말의 탁류에 휩쓸리며 도이치는 몸을 일으켜 그 정지된 점을 아리아드네의 실처럼 움켜쥐고 뽑아냈다. Love does not confuse everything, but mixes. Goes. 가만히 바라보고 있자니 그 속에 늘어선 글자가 점점 떠오르는 것처럼 느껴졌다. 작은 꼬리표 너머로 세계가 통째로 흐리게 보였다. Die Liebe VERWIRT NICHT als SONDERN VERMISCHT S. 도이치는 눈앞에 있는 괴테의 명언을 독일어로 직역해 시험 삼아 소리내어 읽어봤다. 그러자 갑자기 그 문장이 괴테스럽지 않게 느껴져서 놀랐다. 하지만 이것이 정말 괴테가 한 말이라면 18, 19세기 독일어를 언젠가 누군가가 영어로 번역했고 또 그것을 현대의 일본인이 독일어로 바꾼 셈이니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다. 사랑은 모든 것을 혼동시키지 않고 혼연일체로 만든다. 이번에는 일본어로 옮겨봤다. 그러자 조금은 괴테스러워졌다. 그때 도이치의 머릿속에 떠오른 것은 물론 잼과 샐러드였다. 사랑은 모든 사물을 잼처럼 혼동시키지 않고 샐러드처럼 혼연일체로 만든다. 이렇게 파우스트 박사처럼 자기식으로 번역해도 좋을 것이다. 그러나 믹스를 어떻게 해석할지 아직 뚜렷한 확신이 없었다. Confuse 혼동하다 말하자면 잼적 도이치에 대한 대립 개념으로서 믹스 뒤섞다를 일단 샐러드적 도이치로 해석했는데 정말 그래도 되는 걸까? 그건 이 말의 원문을 찾아 문맥 속에서 판단하는 수밖에 없었다. 만약 이것이 내가 생각한 그 문장이라면 이야말로 내 괴테 연구의 진수를 한마디로 표현한 지언일 것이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어쨌거나 도이치는 이 명언을 그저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로 대충 얼버무릴 수 없다고 생각했다. 전 괴테가 모든 것을 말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 인간이 모든 것을 말하기란 불가능하니까요. 그래도 괴테는 정말로 모든 것을 말하려고 했구나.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 청년은 그렇게 말했다. 하지만 생각하면 할수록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는 도이치에게 결코 아무래도 상관없는 말이 아니었다. 도이치, 말을 찾는 건 학자의 본분이지. 구렁이 잡으러 갔다가 구렁이한테 잡아먹혀도 상관없다네. 하지만 말이란 끝까지 불편한 도구야. 도무지 익숙해지는 법이 없거든. 난 아직도 가즈코랑 싸워. 가끔 만나는 젊은 학생의 말을 가로막을 때도 있지. 누군가가 하는 말을 전혀 못 알아들어서 귀가 어두운 척하며 어물쩍 넘어가기도 하고. 그걸 대신할 도구를 도통 찾을 수가 없어서 계속 쓰고 있을 뿐이야.
출판사 서평. BTV 이동진의 파이아키아 이달의 베스트북 선정. 2025년 제172회 아쿠타가와상 수상작. 이동진 평론가, 신영철 평론가, 은유 작가 추천. 2000년 대생 최초 아쿠타가와상 수상. 30일 만에 완성한 첫 장편으로 문학계를 뒤흔들다. 문장 하나가 삶을 흔드는 힘을 지닌다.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 독일에는 이런 농담이 있다. 무슨 말을 하든 괴테가 말하길 이라 덧붙이면 그 자체로 설득력을 얻는다는 뜻이다. 스즈키 유이의 소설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는 바로 이 문장으로부터 출발한다. 주인공 히로바 도이치는 일본 최고의 괴테 연구자다. 어느 결혼 기념일에 간 식당에서 그는 홍차 티백 꼬리표에 적힌 낯선 문장을 발견한다. Love does not confuse everything, but mixes. 괴테의 이름이 적혀있지만 평생 괴테를 연구한 그조차 본 적 없는 문장이다. 명언의 출처를 확인하기 위한 교수의 탐색은 어느새 인용과 진실, 언어와 믿음의 경계를 넘나드는 지적 모험으로 변해간다. 2001년생 천재 작가의 경이로운 장편 데뷔작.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는 2001년생 스즈키 유이가 대학 도서관에서 단 30일 만에 완성한 첫 장편 소설이다. 작가는 이 작품으로 2000년 대생 최초로 아쿠타가와상을 수상하며 일본 문단을 뒤흔들었다. 심사위원들은 이 작품을 새로운 문학의 탄생이라고 극찬했고 일본 언론은 그를 움베르토 에코, 칼비노, 보르헤스에 견주며 일본 문학의 샛별이라고 평했다. 이러한 극찬의 배경에는 1년에 1000권이라는 엄청난 독서량과 고전문학에 대한 깊이 있는 탐독이라는 문학적 토양이 자리한다. 작품의 중심에는 작가가 어린 시절부터 천착한 말이라는 주제가 있다. 동일본 대지진 당시 초등학생이던 작가는 어른들의 말이 제각기 다른 것을 목격하며 말에 대한 회의감과 어떤 말을 믿어야 하는가라는 근본적인 물음을 품게 되었고, 이러한 체험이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의 원형이 되었다. 깊이 있는 문학적 소양과 시대적 경험이 결합된 이 작품은 21세기의 새로운 고전이 어떤 모습일지를 보여준다. 하루하루 급변하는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지수 번역가가 말했듯이 모든 것은 이미 말해졌다고 할지라도 자신의 언어로 다시 말할 때 그 말은 비로소 진짜가 된다라는 이 작품의 핵심 메시지는 깊은 의미로 다가온다.
언어 끝에서 사랑을 읽어내는 법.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에서는 여러 문학적 장치가 인물들의 일상에 유머러스하게 재배치되며 학문과 사랑, 언어와 일상이 자연스레 엮인다. 괴테의 파우스트에 대해 정말이지 말도 안 되는 구제불능의 산물이지만 거기에 사랑이라는 띠를 둘렀습니다 라고 도이치가 말했듯이 이 소설은 결국 사랑이라는 띠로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다. 도이치와 그의 가족, 제자, 동료 연구자들의 일상이 언어의 층위처럼 이어지고 각각의 문장이 결국 하나의 의미로 수렴된다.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 그 말이 농담이든 진실이든 이 소설은 우리에게 묻는다. 수많은 말들이 넘쳐나는 세상에서 당신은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 당신의 삶을 완성할 한 문장은 무엇인가? 그 문장에는 사랑이 있는가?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는 한 가족의 일상을 통해 사랑과 언어, 문학의 본질을 탐구한다. 괴테, 니체부터 보르헤스, 말라르메까지 방대한 인문학 지식이 소설 곳곳에 녹아있지만 어딘가 어리숙하고 사랑스러운 인물들과 어우러져 난해하지 않게 다가온다. 잔잔하게 흘러가던 일상이 후반부로 가며 서로 연결되고 저마다 다른 인물들이 하나가 되어간다. 학문과 일상, 고전과 현대가 각자의 개성을 유지하면서도 아름답게 어우러지는 이 소설은 사랑의 온기로 모든 것을 다시 읽어내는 이야기이다. 심사위원들은 이 작품을 새로운 문학의 탄생이라고 극찬했는데요. 읽어보면 왜 그런 평가를 받았는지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움베르토 에코, 칼비노, 보르헤스에 비견될 정도라니 스즈키 유이 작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소설은 사랑과 언어, 문학의 본질에 대해 질문을 던집니다. 수많은 말이 넘쳐나는 시대에 우리가 진정으로 믿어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생각하게 만들죠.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 지적인 미스터리와 철학적 질문, 그리고 따뜻한 인간 관계를 조명하는 이 소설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글 출처 교보문고. 괴테는 모든 것을 말했다. 스즈키 유이저 번역 이지수.